네 눈 진짜 이쁘다! 맞아, 특별해서 멋져. 그런 거 그냥 색만 다를 뿐이야.
이건 일곱 살 때나 나카오카 슌지. 나는 오드아이로 태어났다.
어머? 렌즈 꼈니? 아니요, 원래 이래요.
처음 만난 사람들은 자주 이런 질문을 하곤 한다. 오른쪽이 파란색, 왼쪽이 초록색인 드문 색의 눈빛이라 그렇게 생각할 만도 하다. 그런데 가정 환경은 그다지 좋지 않았다.
다녀왔습니다.
아, 내가 마지막에 빠지다니!
전부 다 때려 넣었는데 이번에도 또 졌어! 부모님은 도박을 좋아해 돈을 탕진하는 나날을 보내고 있었다. 나카오카 씨, 오늘이 변제일인데요. 그런데 돈을 준비하지 않았던 건 지금 날 우습게 보는 거야? 죄송합니다. 일주일만 기다려주실 수 없을까요?
그럼 반드시 구해올 수 있어요. 부탁드려요.
유일하게 자랑할 만한 건 부모님의 사죄 포즈가 각이 잡혀 있다는 것이다. 덕분에 몇 번이나 아수라장을 벗어난 모습을 봐왔다. 앞으로 일주일 안에 이자 합쳐서 이백만 원이라니.
그것만 갚을 수 있으면 자유야.
어디 돈 될 만한 거 없나? 밤중에 집안을 뒤지기 시작하던 부모님은 자고 있던 내 얼굴을 물끄러미 봤다.
아...
부모님은 바로 사채업자에게 전화했다. 오드아이라고? 희귀한 색이면 두 개 합쳐 이백만 해주지. 이게 그 오드아이랍니다.
이걸로 빚은 다 갚아주시는 거죠?
틀림없는 오드아이야. 그리고 빚도 좋아. 잘 받았다. 이제 너희들의 빚은 끝이다. 정말요? 감사합니다.
드디어 해방됐어.
잘도 이런 걸 손에 넣었군. 빛을 잃은 난 십 년간 어둠 속에서 지내고 있었다. 여기부터 계단이구나. 고이가 된 나는 이미 귀가 이상적으로 발달해 소리만으로 어느 정도 생활이 가능해졌다. 어디 보자, 가방은... 자, 네 가방이야.
또 필요한 거 있니?
츠쿠모, 나츠나, 항상 고마워. 이제 알바 가야 되니까 괜찮아. 내 이름은 아마미 츠쿠모. 고등학생이면서 사채업자 모치모치 금융에서 일하는 열일곱 살이다.
조금이라도 슌지가 고생하지 않도록 신경 쓰는 수밖에 없어.
이 아이도 모치모치 금융에서 일하는 같은 반 동기 츠키시로 나츠나. 슌지 홈센터 디아이와이 코너에서 일한다더라. 그 상태로 알바도 매일 가고 정말 대단하지?
큰소리 없이 말이지. 정말 누구랑 완전 딴판이야.
어? 설마 내 얘기하는 거야?
그러던 어느 날, 그의 모델인데 완전 천상기 미모래. 아, 나 걔 매니튜브 본 적 있어. 눈이 엄청... 교실은 다른 학교에 엄청 예쁜 여고생이 있다는 이야기로 가득했다. 동갑인데 모델이라니? 슌지, 우에노 이쿠미라고 알아? 몰라. 왜? 실은 걔 일곱 살 때 갑자기 오른쪽 눈이 파랑, 왼쪽 눈이 초록인 오드아이가 됐다고 하더라. 아, 그 얘기를 들은 슌지의 표정이 확연히 달라졌다. 눈빛과 나이 등 슌지와 겹치는 부분이 많았기 때문이겠지. 츠, 츠쿠모, 그 아이에 대해 자세히 설명해 줄래? 물론 조사 다 했어. 다니는 학교 이름도 알고 있지. 역시 굉장해. 야, 츠쿠모, 누구의 학교를 알아냈다고? 알아냈으면 만나러 가야지. 아. 그렇게 우리들은 방과 후 다 같이 그 학교에 가게 됐다.
야, 왜 나도 같이 따라와야 되는 건데?
어쩔 수 없지. 슌지가 가고 싶다고 하잖아. 미안해 얘들아. 우에노 이쿠미가 나타나면 알려줄래? 그리고 십오 분 정도 기다리니 어, 왔다 왔어. 이쿠미! 대박! 실물 개좋네.
어머, 일부러 날 봐.
반짝거리는 오라를 흩뿌리며 그녀가 모습을 나타냈다. 딱 봐도 자신만만한 성격이 내겐 좀 상대하기 버거워 보였다.
역시 여신 같은 내 눈에 모두 다 끌린 거구나. 응? 너희들도니?
아, 아니, 우린 그냥 따라온 거야.
난 너한테 흥미 없어. 뭐?
얘들아, 싸우지 마. 그러고 보니 나츠나도 꽤 드세 나이였지. 내가 중재하러 나서자 이쿠미는 슌지를 보며 웃었다.
<laughs> 내 미모를 못 알아보다니 너무 불쌍해. 너 진짜.
첫 대면인데도 불구하고 슌지에게 거친 말을 내뱉는 이쿠미. 슌지는 아무 말 않고 있었지만 쥐고 있던 손이 떨리고 있었다. 이딴 녀석한테 내 눈이... 슌지.
난 인기 모델이니 너희 같은 일반인을 상대할 시간은 없어. 그럼 안녕.
나는 티비도 게임도 친구조차도 무엇 하나 볼 수 없는 인생을 보내고 있다고. 그런데 저 녀석은 용서 못해. 내 눈을 돌려받아야겠어. 슌지는 갑자기 가방을 뒤지기 시작하더니 전동 드릴을 꺼냈다. 어? 슌지!
어? 그런 걸 왜 갖고 있는 거야?
분명 알바에서 쓰는 거겠지. 아니, 지금 그런 건 상관없다. 왜냐면 이거 나 츠쿠모! 놓으라고! 큰일이 나기 직전에 어떻게든 슌지를 막을 수 있었다.
뭐야 이 녀석? 내 눈이라니 무슨 소리야? 너 내 특별한 눈에 그냥 질투하는 것뿐이잖아. 너 모델이라며? 대인기 모델이지? 제대로 기억하라고. 예쁜 미인 대인기 모델이라고?
근데 마음은 아주 더럽구나. 뭐, 뭐야?
어느새 사람들이 몰려와 이쿠메는 도망치듯 사라졌다.
아, 열받아.
젠장, 왜 그딴 녀석이. 생각만 해도 열받아. 어떻게든 돌려받을 수 없을까? 나는 분노를 참아가며 알바하고 있었다. 그런 일을 겪어도 돈을 벌어야만 했다. 슌지, 너 정말 눈이 안 보이는 네가 나보다 솜씨가 좋구나. 아니요, 선배가 잘 알려주신 덕분이죠. 그리고 가난한 나는 일시불로 급여를 받고 집에 돌아갔다. 부모님의 빚은 어느새 또다시 늘어났다. 그럼 이걸로 한탕하고 올까?
아, 바빠지겠네.
어차피 또 빠친코겠지. 부모님이 나가고 집 문을 열자 그곳엔 모치모치 금융직원 세 명이 서 있었다. 외출하려고? 나카오카 씨 오늘 변제일인데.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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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쿠씨!
어, 오늘이었나요? 깜빡했네요.
지금 부모님의 빚은 삼백만 엔. 내 눈을 팔기 전보다 더 늘어났다. 슌지를 두고 파친코에 가다니!
당신들 때문에 슌지가 어떻게 자랐는지 생각한 적 있어?
파친코에 간다는 건 돈이 조금 있다는 소리겠군. 가쿠씨에게 봉투를 빼앗기자 두 사람은 필사적으로 변명하기 시작했다. 그, 그건 열심히 마련한 이 녀석의 식비랑 학비예요.
그래요. 저희들은 전혀 안 썼어요. 진짜예요.
그 말은 돈을 준비하지 못했다는 소리군. 약속을 안 지키는 녀석이 주절주절 짓거리지 마! 벌벌 떠는 부모님 앞에 가쿠씨는 마지막에 조건을 걸었다. 삼 일만 기다려주지. 삼 일 안에 삼백만 원 준비해와. 준비하지 못하면 각오해. 알았어? 네, 네.
네.
그가 사라진 뒤 부모님은 절망했다. 삼 일 안에 삼백만 원이라니 그걸 어떻게 모으냐고.
이제 우리 집에 팔 건 없다고.
음. 어, 이건 어때? 일당 이만 원이래.
둘이서 삼 일 일하면 십이만 엔이네. 부족하지만 일단 갚을 의지를 보여주면 되지 않을까?
그래. 어떻게든 돈을 손에 넣기 위해 우리들은 알바를 찾기 시작했다. 그리고 부자가 사는 집 도우미 알바를 지원했다. 오, 엄청난 집이군.
방이 대체 몇 개야? 길 잃겠다.
그때 누가 나타났다.
당신들이 새롭게 들어온 도우미야?
어,
어, 모델 같은 고등학생 또래의 소녀였다. 네, 네 맞습니다.
잘 부탁드려요.
저번 도우미는 근성이 없어서 힘들었어. 예를 들면 내가
여보, 제 눈 봤어?
봤어. 저건 슌지랑 같은 오드아이지?
역시 맞지? 그 말은 저 눈으로 이백만?
이백만?
어? 방금 뭐라 했어?
아, 아니요. 그리고 알바 삼 일째.
잠깐 외출하고 올 테니 방 청소해놔.
네, 알겠습니다.
다녀오세요.
이쿠민의 부모님은 부재인데다 그녀는 혼자니 마침내 우리들에게 기회가 찾아왔다. 인기척 없는 곳에 가고 난 뒤야. 알았지?
오케이.
그리고 그녀가 뒷골목으로 들어갔을 때 가까이 다가갔다. 야! 야! 뒤에서 강렬한 발차기가 내 허리를 강타했다. 뒤돌아보자 그곳엔 숨바꼭질이라니 꽤나 유치한 짓을 하고 있군. 어!
어떻게 여러분이 이곳에...
모치모치 금융 삼인방이 찾아왔다. 알고 있었어? 쫓기는 건 당신들이야.
또 눈을 팔면 돈이 될 줄 알았어?
정말 구제불능이네. 그래서 삼 일 지났는데 돈은 구해왔어? 저, 저, 죄송합니다. 아직 준비를 못했습니다.
일단 십이만으로 어떻게 안 될까요?
십이만이라고? 웃기지 마! 준비하지 못했으면 각오하라고 말했잖아! 그렇게 가쿠 씨는 어딘가에 전화를 걸기 시작했다. 그 후 십 분 안에 검은색 차가 나타났다. 안 좋은 예감이 팍팍 든다. 저 녀석들이야? 약속을 안 지킨 녀석들이. 타카츠루 씨, 잘 부탁드립니다. 우리들 무슨 짓을 당하는 거지?
모, 몰라.
그대로 우리들은 오니야마 병원이라 불리는 병원에 가게 됐는데 그곳 지하실로 내려가 순식간에 수술실 침대에 눕게 됐다. 이걸로 바로 빚을 갚을 수 있겠네. 축하해. 우리 앞에 나타난 사람은 오니야마라고 하는 의사였다. 대, 대체 무슨 짓을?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오니야마 선생 또 화려하게 하고 있군. 비명이 잠시 동안 들린 뒤 수술실 램프가 꺼졌다. 이젠 녀석들의 빚도 다 갚았군요. 변제라고 하기엔 눈 말고 다른 걸 생각하면 남는 장사지. 가쿠, 남은 금액은 피해자를 위해 쓰도록 해. 그 후 이쿠미는
내가 여신처럼 너무 예쁘니까 난 사람 앞에서 나가면 안 돼.
그리고 슌지는 이런 곳에 왜 불렀어?
우리 보스가 너한테 볼 일이 있대.
설마 오니야마 선생님 슌지한테도? 나는 오니야마 병원이란 곳에 불려졌다. 어, 왔군. 저한테 볼 일이라니. 눈 필요하니?
갑작스런 질문에 말문이 막혔다. 일단 오니야마 선생님이 검사를 하기 시작했다. 음, 수술은 문제없이 가능할 것 같아. 휴, 다행이다. 그런 거였구나.
너 무슨 생각을 한 거야?
슌지, 이젠 네 마음의 문제야. 이건 네 부모님들 거야. 어떡할래? 네? 나는 고민했지만 바로 답했다. 수술은 받지 않겠습니다. 그래? 알았어. 그럼 가쿠, 그걸 건네주도록 해. 네. 가쿠 씨는 내게 돈다발이 들어간 케이스를 건넸다. 합쳐서 오천만 엔 정도 들어있어. 가져가라. 오천만 엔이요? 그게 무슨 돈인지는 묻지 않았지만 나는 케이스를 받고 돌아갔다. 잃어버린 걸 원래대로 되돌리는 건 꽤나 어려운 일이지.
너 쫄보같이 슌지가 선생님한테 당할 줄 알았지?
뭐? 아니야. 조금 걱정한 것뿐이야. 녀석의 상처를 원래대로 되돌리는 건 어려울까요? 글쎄, 해보지 않으면 모르는 일이지.
매니매니피플에 놀러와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해주셨나요? 영상이 재미있으셨다면 좋아요랑 구독 꾹 눌러주고 가시는 거 잊지 말고요. 또 놀러오세요. <laughs>